속 소다맛 그거나 좀 이렇게 쫙 빨면서.
이 학생이 준비가 안 돼 있네.
아, 아, 원래 근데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원래 좀 뭔가 배우고 공부하려면 술이 땡겨요.
<laughs> 배울 준비가, 배울 준비가 안 돼.
뭔지 알아요? 놀고 싶고? 그렇지 않아요? 그냥 평소에 이제 방송하는 게 아니라 이제 소장님이 오셔서 이런, 이런저런 이제 투자에 관한 투자 가치에 대한 얘기를 해주시면 그걸 들으면서 이제 배워야 되는데 이제 그때부터 막 아씨 소주 땡기다.
아, 이 학생이.
<laughs>
아, 극혐, 극혐.
으앙. 아우 오늘 딱 퇴근하고 딱 이제 꼬치 같은 거 이렇게 딱 놓은 다음에 거기 옆에 이렇게 딱 이게, 이게, 이게 이슬 톡톡 민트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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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소다맛 소다맛 딱 놓고 이 꼬치 한번 딱 뜯어준 다음에 아 목이 칼칼하네 하면 이렇게 꿀꺽꿀꺽꿀꺽 하면서 아 이게 인생이지. <laughs> 오늘 일정은 정해졌어요.
하긴 세아의 주식 광고가 너무 써서 마시고 싶은거지 충과장이 이해해줘.
아니야, 아직 안 써. 아직 안 뺐다니까요? 아직 안 뺐어요. 지,